오늘은 경대사대부고의 일 학년 내신 일 등급을 어떻게 하면 맞을 수 있을까? 자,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신을 일 등급을 맞는다, 혹은 모든 문제를 다 맞춘다, 백 점을 맞는다. 자, 이게 사실 고등학교 가면 참 힘들죠. 어려운 일이죠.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중학교 때는 무슨 법 해가지고 뭐 선생님이 필기해 준 걸 그냥 암기하면 되는 형태였잖아요. 그런데 고등학교에 가면요, 그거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 고등학교의 내신 시험을 볼 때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비법은 원칙적으로는 하나죠. 뭐죠? 물샐 틈 없이 공부하는 거죠. 자, 그게 핵심이에요. 하지만 자, 그게 어떤 식으로 물샐 틈 없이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도 일 등급을 못 맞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하면 일 등급을 맞는 공부를 할 수 있는지, 자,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대사대부고는 창비 교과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창비 교과서는 사실은 뭐 일반 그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는 대부분 다 비슷해요. 그래서 문학, 그 다음에 화법과 작문, 그리고 문법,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 범위가 이제 구성될 수 있도록 챕터가 구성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자, 이번에 어, 선생님이 오늘 같이 문제 풀게 될 것은 어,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거든요. 근데 중간고사는 대부분 비슷하게 문학과 문법을 시험 범위로 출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핵심적으로 학생들이 아, 궁금해하는 거, 자, 어떤 출제 유형을 갖고 있느냐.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대부분의 내신 문제는요, 킬링 문항을 갖고 있습니다. 자, 킬러 문항. 자, 킬러 문항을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모-, 문제가 너무 쉬워버리면 학생들이 너무 다 성적을 잘 받게 되죠. 그러면 이제 등급을 나누기가 어렵기 때문에 꼭 어려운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킬러 문항이라고 해서 가장 좀 어렵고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그런 문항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중심으로 살펴볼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서술형입니다. 자, 서술형이 중학교 때와 조금 달라요. 뭐냐면 어, 완결된 문장의 형태로 써야 되는 점도 뭐 있지만 이게 약간 의외의 곳에서 서술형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걸 아주 어, 어려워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내신을 대비하는 게, 아까 선생님이 도움을 주면, 도움을 주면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겠지만 혼자 공부한 학생들도 한번 이, 이 수업을 한번 들어보면 아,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한번 깨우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제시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정지용의 바다 이와 오세영의 너의 목소리라는 작품이 어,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정지용의 바다 이는요, 교과서에 있는 작품이에요. 그런데 오세영의 너의 목소리는 여기 없는 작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출제를 한 이유가 어떤 의도로 출제를 하셨겠어요?
새로운 작품에서도 그 감각적 표현이나 거기에 주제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한 연습이 되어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학교 선생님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다른 외부의 제시문을 이용하실 때는 그 프린터를 아예 주시거나 아니면 적어도 제목이라도 언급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고 해도 학생이 아, 선생님 이거 안, 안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 감각적 표현이나 혹은 주제와 유사한 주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이거를 맞출 줄 아는 능력, 그것이 바로 작품을 정확하게 음, 파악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그 부분을 같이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번 문제가 어떻게 됐냐면 가와 나의 표현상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보기부터 한번 볼까요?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대상을 표현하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물어보는 게 뭐죠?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했는지 파악해야 될 것이고요. 대상을 표현하고 있다. 자, 대상이 무언지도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렇죠? 자, 이게 고등학교 가서 시를 파악할 때 핵심적인 겁니다. 뭐냐면 화자, 대상, 청자, 어, 그 다음에 상황, 정서, 태도, 그리고 표현법과 소재의 의미를 모두 다 파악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새로운 작품이 나와도 그걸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한번 보기를 보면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했느냐? 가의 바다는 아주 감각적인 시입니다. 그래서 감각적 표현을 뭐 했냐면 흰 발톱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으로 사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푸른 도마뱀 때같이 이것도 시, 아주 시각적인, 어, 라고, 시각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색채어를 이용한 시각적 표현을 사용했고요. 나 같은 경우에 너를 꿈꾼 밤인데 이 너가 봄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봄빛 소리니까 청각적 심상을 이용했죠. 자, 그래서 아, 이 두 개가 모두 다 감각적 심상을 이용했구나, 이걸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모르는 작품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자, 두 개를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써있는 이 보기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 보기가 정확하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를 개념적으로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 자, 이거를 알 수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서, 이 서술형 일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서술형 일 번 문제. 가의 시곡 기역에서 디귿은 시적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비유적 표현을 사용했다는 것인데 그것의 원관념을 밝혀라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 원관념을 밝혀야 되는데 이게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기역의 푸른 도마뱀 떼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파도를, 파도를 보조관념을 이용해서 표현한 것이죠. 자, 그리고 흰 발톱이라고 했습니다. 자, 파도가 부서, 부서질 때 하얗게 부서지잖아요. 그러니까 파도의 거품을 표현한 것이겠죠. 그 다음에 디귿의 붉고 슬픈 생채기라고 하는 것은 모래사장에서 그 파도의 흔적이 남은, 파, 모래, 그 모래사장에 파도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 부분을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 원관념을 아주 정확하게 써줘야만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시를 단순하게 외우거나 해서는 이게 절대로 풀 수 없는 문제들이 지금 일 번과 삼 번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개념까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자, 두 번째는 삼포 가는 길이라는 제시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포 가는 길이라고 하는 소설은, 자, 이게 창비 교과서에서 그 내용은 자세하게 보겠지만, 이게 이제 그 세 사람이 갈 곳을 잃은 세 사람의 여정을 그린 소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음, 이 세 사람이 모두 다 약간 좀 어딘가 정착하지 못하는 이게 떠돌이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다만 여기 정씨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정씨는요 삼포라고 하는 이상향을 그려놓고 이 난 삼포로 돌아가면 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인 거거든요. 자, 그런 소설, 그러니까 소설의 내용은 진짜 수업에서 듣도록 하시고요. 자, 그렇게 돼서 문제가 어떻게 나왔느냐 하면, 자, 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모두 골라 바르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기역에 역순행적 전개를 하였다. 자, 역순행적 전개라고 하는 건, 자, 과거, 자, 순행적으로 시간 순서로 진행이 되다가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에서 또 순행이 가다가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걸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삼포 가는 길에는 등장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니은 보시면 사회 현실에 대한 작가의 비판적 인식이 드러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삼포 가는 길은요, 사람들이 이 떠돌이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당대의 아까 암울한 사회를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니은은 전체 주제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디귿은 작품 속 서술자의 심경 변화. 자, 작품 속 서술자라고 하면 이게 아주 중요한 말인데요. 일 학년 학생들이 이런 것들을 잘 모르죠. 작품 속 서술자, 뭘 뜻하는 것이죠? 이건 일 인칭일 때만 등장하는 겁니다. 일 인칭은 나라고 해서 작품에 직접 등장하고 있으니까 서술자가. 하지만 삼포 가는 길은 전지적 작가 시점의 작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품 속 서술자 이런 말이 어울리지 않으니까 디귿은 아예 X가 되는 거겠죠. 자, 리을은 새로운 인물을 등장시켜 기존의 인물들이 몰랐던 정보를 전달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정씨와 영달 그리고 백화가 마지막에 헤어지는 장면에서 아까 정씨는 어디를 간다 그랬죠? 삼포라고 하는 이상향으로 떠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어떤 한 노인이 나타나서 이 삼포가 지금 공사를 통해서 산업화로 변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 거죠? 이 정씨도 자기가 머릿속에 그렸던 이상향이 실제로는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자 그런 음, 내용이니까 자, 여기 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니은과 리을이 답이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조금 어려웠던 것이 뭐냐면 서술형 이 번 문제입니다. 서술형 이 번 문제. 윗글을 읽고 주어진 조건에 따라 A의 구체적인 내용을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저, 여기 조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조건에 맞춰 쓰기 서술형 문제거든요. 자, 조건 일이 정씨가 A에 이르기 전에 처지를 영달과 비교할 것. 자, 그럼 A가 뭐냐 하면 A가 정씨가 어떤 노인에게 그 지금 삼포가 변한 것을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 똑같은 처지가 되었구나라는 깨달음. 자, 그 생각을 갖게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A 부분이 똑같은 처지예요. 그래서 A에 이르기 전에 처지를 영달과 비교할 것, 그 다음에 A의 구체적인 내용은 그 내용에는 그 이유를 포함할 것, 그 다음에 조건 일, 이의 내용을 연결하여 문장으로 서술할 것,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일단 단답형으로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단답형으로 답을 쓰고요, 그거 갖고 짧은 글짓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글을 쓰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A에 이르기 전에 처지는, 자, A에 이르기 전에 영달과 정씨가 어떤 차이가 있었다고요? 아까 정씨는 갈 곳이 있고 영달은 갈 곳이 없는 그런 떠돌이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는 떠돌이였죠. 자, 그런데 이 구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됐다? 아까 그 노인의 말을 통해서 뭘 할 수 있었죠? 아, 삼포가 변했기 때문에 또 고향을 상실하게 되었다. 자, 이렇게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문장으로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설에서 지금 소설 문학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문학 문제 어떻죠? 그냥 단순하게 이 표현법이 있어 없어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뭐죠? 그러니까 이 표현법이 있으면 그 표현법의 정확한 개념과 그 효과까지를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게 보기를 구성하기 때문에 이 보기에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알 수 있으려면 이것의 정확한 개념과 이것의 효과까지를 모두 다 기억하는 그런 학습 습관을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문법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법 문제는 여기는 지금 자, 음운현상에 관련된 문제가 주로 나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이 제가 이 문제지를 여기다가 좀 올릴 수는 없는데요. 문제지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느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한 제시문에 이렇게 써 있어요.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된소리되기, 자음 탈락, 모음 탈락, 자음 첨가, 반모음 첨가, 자음 축약, 모음 축약 이런 식으로 각각의 규정을 설명하고 있어요. 사실은 학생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문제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정확한 규정을 여기다가 해놓고서 자, 이 규정을 적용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라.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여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하, 마음 같아선 여기 응? 음운현상을 쫙 설명하고 싶은데요. 자, 이 음운현상들은 몇 가지 주의사항만을 기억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건 선생님과 함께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는 자, 문제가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다만 교과서에 있는 예시문보다 약간 밖에서 외부의 제시문에 있는 예문을 많이 가져왔다는 점, 그 정도를 빼놓고는 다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서술형 문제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형 문제. 자, 뭐가 있었냐면, 아, 여기 닫고 다, 그리고 닫는, 자, 요 세 가지를 비교하는 서술형 문제가 나와 있어요. 자, 일 번 이게 서술형 문제가, 자, 첫 번째가 닫고고요. 자, 두 번째가 닫는, 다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어차피 이게 다 어간으로는 똑같은 단어죠. 자, 그런데 이게 다 음운 현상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어떻게? 얘는 다 코가 되기 때문에 히읗과 기역이 만나서 어떻게 됐죠? 키역으로 축약이 되었기 때문에 얘는 음운의 축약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위에 아까 제시문들이 있었죠? 자, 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죠? 히읗이 탈락하는 현상이 발생했죠. 그래서 다아라고 발음이 되기 때문에 히읗의 탈락이라고 설명하셔야 됩니다. 자, 닫는에서 많이 틀리는데요. 닫는은 자, 이게 히읗이요. 그냥 탈락도 하지만 끝소리로 바뀌기도 합니다. 자, 어떻게 바뀌죠? 이렇게 디귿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디귿, 니은을 만나서 비음화돼서 닫는 이렇게도 바뀌기가 되는 겁니다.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요 세 개를 구분해서 설명하는 그런 어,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윗글을 참조해 히읗 발음과 관련하여 닫고 다, 아, 닫는의 표준 발음을 적고 각각의 발음 현상, 음운 변동 현상을 있는 대로 설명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자, 얘는 한 가지밖에 없죠. 자, 얘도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 두 가지가 있으니까 세 번째를 잘 설명하는 게 핵심이었겠죠. 그쵸? 자, 이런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사 번 문제. 자, 이게 육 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육 점짜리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었느냐 하면요. 자, 상일과 끝장을 설명하는 것인데, 자, 상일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상일은요, 이게 겹받침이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상일이면, 자, 맨 먼저 발생하는 건 뭐냐면, 자음군 단순화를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삭일이 됩니다. 자, 삭일인데, 합성어이고 뒷말이 이하여유로 시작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해야 되죠? 니은이 첨가돼야 됩니다. 그래서 삭일로 니은 첨가를 하죠. 자, 상일로 니은 첨가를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밑에 있는 기역과 또 마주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비음화가 한 번 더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일, 자, 이렇게 발음이 된다. 자, 이거를 설명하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각각의 단계에서 무슨 현상이 발생했다? 자음군 단순화, 니은의 첨가, 그리고 여기에서는 비음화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탈락, 첨가, 교체. 자, 이렇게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도 뭐냐면, 자, 요 예문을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를 정확히 알아야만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쉬운 문제라고 볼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자, 다음은 이제 음운현상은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는 이제 그 뭐, 어, 약간 화법 작문과 혹은 작문, 어, 화법과 작문 부분에서 문제가 나왔어요. 자, 나왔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사실 굉장히 쉬운 난이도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지금 봤던 이 문학과 이 문법, 자, 어떻게 공부하는지 조금 이해가 가셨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문제는 중학교 때 끝낸 거예요. 알겠죠? 자, 있는지 없는지가 아니라 그거의 정확한 개념과 그 효과까지를 기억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리고 음운현상은 각 규정에서의 주의할 사항을 완벽하게 기억을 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고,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공부를 해야만 우리가 시험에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다. 그래야만 백 점을 맞거나 일 등급을 맞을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